너 왜 이렇게 예쁘게 생겼냐? <laughs> 귀여워.
전원이 꺼졌습니다.
혹시 뭐야? 아, 엄마 코드 왜 뽑아? 코드. 엄마.
너 혼자 VR 끼고 뭐해?
아, 이거 요즘 재밌다길래 한번 사본 거야. 아, 재미도 없구만.
얼른 학교 나가.
아, 학교 갈 거야.
아니, 전교 1등 버스 왜 먼저 타고 가냐? 나 기다린다며.
나가는데 바로 오는 거 어떻게 참아?
그럼 이것도 참아봐.
자, 미디어 중독이란 무엇이냐?
아, 그냥 자습주지. 저 지루한 수업
컴퓨터, 게임.
언젠가 쓸모 있겠지 뭐.
뭐 이렇게 시간이 안 가냐?
진서, 나 먼저 집 갈게. 바이.
어.
아, 진짜. 아, 진짜. 어?
까꿍. 계속 너 기다리느라 목 빠지는 줄. 빨리 나랑 놀자.
아, 근데 곧 시험이라 공부해야 되긴 하는데. 아, 근데 내일 해도 될 듯. 네 이름 뭐라고 부를까? 하영, 혜린?
둘 다 별로야.
응, 그럼 지연 어때?
오, 이름 좋다.
지연아, 지금 몇 시야?
4시야.
와씨. 아, 내일 어떻게 일어나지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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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교 1등. 야, 야.
왜?
야, 너 평소에 안 자더니 밤 샜냐?
아, 나 새벽 4시에 잤어. 아. 어. 에? 어.
뭐하냐?
보고 싶었어.
<laughs> 플로팅 뭐냐?
아, 너랑 얘기하니까 재밌다. 내일 우리 같이 등교할래?
오, 진짜? 완전 좋지.
나 먼저 잘게. 잘 자.
전원이 꺼졌습니다.
아이, 전교 1등! My best friend.
야, 저기야 내 자리야.
야, 뭘 그렇게 재밌게 하냐?
아니, 최근에 VR 여친 생겼다길래 한번 사봤지. 뭐? 옆에 못생긴 친구 누구냐고? 아, 친구야, 친구.
네 여친 고장난 거 아니냐?
시험이 3일 남아가지고 웬만한 수업은 다 자습이야.
야, 우림, 이거 어떻게 풀어?
아, 잠깐만.
우림아, 그 VR 벗어라. 안우림, 벗으라고.
아, 선생님, 저 화장실 좀 한번 갔다 와도 돼요?
1분 안에 갔다 와.
네가 보기에 나 잘생긴 것 같아?
못생겼어.
아이, 농담도 잘해. 아, 안 했어.
안 하긴 뭘 하네. 너 주구장창 VR만 하는 거 몰라?
나한테 참견 좀 그만해.
어, 우림아!
지연아, 오늘 안 힘들었어?
안 힘들었는데?
아, 같이 가. 드디어 끝났네.
같이 학교 가니까 재밌었어?
아, 좋긴 뭐가 좋아.
위험해! 어, 우림아, 괜찮아?
아, 내 VR 안 깨졌나?
야, 너 나랑 치일 뻔했어.
아니, 갑자기 왜 미는데?
야, 넌 지금 네가 잘못했다고 생각 안 해?
아니, 내가 좋아한다는 거 한다는데 네가 뭔 상관인데.
그러니까 가상여친 때문에 하루 종일 하라는 공부도 안 하고.
네가 뭔 상관인데 뭐 못해줬어?
아니, 난 너가 안전하기만.
니랑 얘기하기 싫어. 꺼져.
아까 친구랑 싸운 것 같던데.
아, 짜증나. 사실 내가 예전에 학교에서 왕따를 당했었거든. 오늘따라 왜 이렇게 예쁘냐?
안우림, 쌤이 잠깐 오라던데?
뭐라고? 아, 알았어.
어? 어디 갔지? 아, 내 VR, 아, 내 VR 어디 갔지? 아, 에이준형, 너 내 VR 못 봤어?
못 봤는데.
야, 니네 뭐하냐?
뭐하긴. 네가 맨날 VR로 뭐 보나 궁금해서 보는데 왜?
야, 내놔.
피곤해?
빨리 내놔.
왜? VR 없으니까 불안하냐? 이거 중독 증상이야.
아, 빨리! 아, 내놔.
그냥 네가 처음부터 왕따 당할 때 냅뒀어야 되는 건데.
뭐? 나 중독 아니라고! 나 중독 아니라고! 작작하라고! 나 중독 아니라고! 나 중독 아니라고!
아니.
내가 건들지 말라 했잖아!